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뉴기들 뉴하! 오늘은 신차가 나와가지고 신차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아니, 마이룸에 딱 들어갔는데 내 아이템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카트바드에 이게 그냥 떠있는 거예요. 저스티스 S가 언제 뽑았는지도 모르겠어요. 와, 그래가지고 저스티스 S가 나온 김에 저스티스 S 한번 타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하는데 마이너스 1점 아니죠?
하지 마. 미쳤다.
유토피아 또?
이것이 뉴체! 샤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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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스티스 9 한번 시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레어 카트인가? 아, 근데 생긴 거는 되게 남자답게 생겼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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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히페리온 타다가 타서 그런지 드립감이 밀리는 게 있네요. 바깥쪽으로. 네. 드립감이 지금 계속 밖으로 밀리죠? 오! 원끌기! 드립이 밖으로 밀리기 때문에 원끌기 그냥 되네? 저거 히페리온으로 가기엔 힘든데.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오케이. 아, 근데 따라가기 벅차긴 하네요. 거리가 잘 안 좁혀져. 오케이. 3등으로. 와, 근데 이걸로 앞에 차 따라가기 진짜 힘들다. 이게 근데 이 카트가 아이텍 카트랑 그 뭐지? 스피드 카트 동시에 커버할 수 있는 카트라고 하는데, 어느 정도 스피드전을 좀 해본 다음에 아이템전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왜 또 저게 나와? 왜? 아, 저거 진짜 없애버릴까? <laughs> 아니, 왜 계속 개소리만 나와, 저거. 확률이 몇인데. 아니, 왜 개소리만 나오냐고. <laughs> 아, 진짜. 저거 주작 아니야? <laughs> 저거 왜 개소리만 나와요? 저스티스의 엔진 1 장착, 바퀴 6, 핸드 8, 부스터 5 한 다음에 얼마나 좋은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레전드 파츠를 다 낀 저스티스는 어떨지 한번 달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뒤에가 겁나 멋있게 생겼다. 오케이. 나이스. 확실히 레전드를 끼니까 좀 비벼볼만 하네요. 오이씨, 뭐야 저거. 히페리온 몸싸움 겁나 세. 어! 나이스. 아!
자꾸 쇼트립이 되네? 아, 근데 확실히 레전드를 이제 끼니까 1등이랑 비벼볼만 하네. 아, 맞아, 맞아. 먼저 읽어보자. 얘가 어떤 카트 받은지. 부스터를 높은 확률로 슈퍼 쉴드로 변경. 아까 그 부스터 쓰면서 쉴드 쓴 거 그거 얘기하나 보다. 아이템 획득 시 일정 확률로 부스터 획득. 아, 아이템 슬롯가 3칸. 이거 좋고. 물파리 그 탈출 시 순간 부스터. 이건 당연한 거고. 아, 별로 뭐 그렇게 기대할 만한 그거는 없는 것 같아요. 단지 부스터를 많이 얻을 수 있다는 거? 예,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저스틴 S 한번 리뷰를 타봤는데요. 뭐 아이템 차랑 뭐 스피드 차 이렇게 동시에 냈다고 해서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이템 차로는 좀 아직 부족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스피드 차로는 충분히 비빌 수 있을 만한 차인 것 같고요. 예, 괜찮은 차인 것 같습니다. 예, 처음으로 출시한 동시 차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성능이 뛰어나진 않지만 나중에는 더 좋은 성능으로 차가 나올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유바.